여러분의 스타일과 자신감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 미라클 하이 키높이 깔창을 소개합니다. 이 깔창은 키를 자연스럽게 높여줄 뿐만 아니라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도록 설계된 제품인데요. 최대 5cm 키높이 효과를 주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돼서 편안한 착용감을 줍니다. 오랜 시간 신발을 착용해도 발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설계된 인체공학적 구조로 어떤 신발에도 쉽게 넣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서 아주 실용적입니다. 뛰어난 통기성으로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고요. 또 발냄새가 자주 나시는 분들과 또 냄새를 효과적으로 줄여주기 때문에 좋습니다. 내구성과 가벼움을 동시에 가벼운 소재를 사용해서 하루 종일 걸어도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키가 조금 더 커 보이고 싶으신 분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보호력 그리고 편리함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PLES 아케 매트 맥세이프 케이스를 만나보세요. 아이폰 유저라면 누구나 다 탐낼 만한 기능과 디자인을 갖춘 이 케이스는 여러분의 일상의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 PLES 아케 맥세이프 케이스는 완벽한 맥세이프 호환이 되는데요. 뒤에 이 충전기와 완벽한 호환성을 자랑해서 충전이 필요할 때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손쉽게 부착과 분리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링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그립톡처럼 사용해도 떨어지지 않고 강력하답니다. 그리고 매트한 감성의 디자인인데요. 고품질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서 미적 감각까지 모두 충족하고 안에 스티커 같이 꾸밀 수 있는 것도 같이 주셔서 안에 넣어서 디자인적으로 꾸미는 것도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강화된 보호 기능이 있는데요. 모서리 에어 범퍼 기술로 충격을 흡수해서 떨어뜨려도 아주 안전하고요. 카메라 렌즈를 보호하는 돌출형 설계로 렌즈 손상도 방지합니다. 스크래치랑 지문 방지 기능까지 탁월해서 오래 사용해도 새 제품처럼 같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링 스탠드는 영상 시청이나 화상회의, 다양한 상황에서 핸드프리 거치를 지원을 하는데요. 손잡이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냥 세워서 가로, 세로 모두 다 세울 수 있어서 아주 좋아요. 부피가 크지 않아서 손에 쏙 들어오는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얇지만 튼튼하게 설계돼 있어서 무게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아이폰 디자인을 살리면서 강력한 보호 기능이 원하셨던 분들은 추천드리고요. 맥세이프 액세서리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 영상 시청이나 사진 촬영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아주 강추드립니다. 해서린 스팟 케어 패치는 여드름이나 피부 트러블의 관리에 효과적인 제품인데요. 다양한 상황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종류의 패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붉은 스팟의 패치는 터지기 전에 사용하는 건데요. 얇은 필름 타입의 플라스타 밴드로 투명하고 매우 얇아서 피부에 부착 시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용할 때는 세안 후에 스팟 부위를 깨끗하게 정돈해서 완전히 건조시키고요. 패치 스팟 부위에 부착시키고 8시간에서 12시간 정도 유지를 시킵니다. 시간이 경과하면 가장자리부터 조심스럽게 떼어내면 됩니다. 노란 스팟의 패치는 hydrocolloid 재질로 제작되어 있어서 상처 부위의 삼출물을 흡수하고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세안 후에 상처 부위를 깨끗하게 정돈하고 완전히 건조시킨 다음에 보호 필름을 제거하고 상처보다 큰 사이즈의 패치를 떼어서 스팟 부위에 부착을 해주면 됩니다. 마르시끄 세라마이드 립 버터밤은 입술 보습과 각질 개선에 탁월한 비건 립밤인데요. 고보습 성분을 함유해서 식물성 오일이 82.7% 함유되어 있고 입술에 깊은 보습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쫀득한 제형으로 끈적임이나 미끌거림 없이 입술에 밀착이 돼서 오랫동안 촉촉하게 해주는데요. 단 1회 사용으로도 입술에 있는 각질들이 43% 즉각 개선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답니다. 그리고 무자극 판정을 받아서 민감성이 좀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컬러는 총 3가지로 돼 있어서 1번 이 색깔은 클리어, 무색으로 립 메이크업 전에 각질 정돈용이나 립 마스크용으로 아주 좋고요. 두 번째는 샌드 로즈. 부드럽고 따뜻한 장밋빛 코랄 색상으로 자연스러운 발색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3호 크림 모브. 프렌치 바닐라와 차분한 모브의 조합으로 우아하고 차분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입술 보습이랑 각질 개선뿐만 아니라 조금 더 입술에 생기를 넣고 싶은 분들에게 마르시끄 세라마이드 립 버터밤 추천드립니다. 헤이바디 단백질 젤리 페퍼 스윗 칠리는 다이어트 중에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고단백 간식인데요. 한 봉지에 50g으로 200칼로리 정도 되고 단백질 12g이랑 식이섬유 2g이 함유되어 있어서 포만감을 주면서도 영양 보충에 도움을 준답니다. 이 제품은 튀기지 않고 구워서 만들어져 있어서 바삭한 그런 식감을 자랑하고요. 매콤한 레드 페퍼와 달콤한 sweet chili의 조화로운 맛이 아주 특징입니다. 시즈닝이 풍부하게 묻어있어가지고 계속 계속 손이 가고요. 맵찔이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수준의 매콤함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라이 프로틴 픽 그래놀라 시그니처인데요. 단백질이랑 식이섬유 함량이 굉장히 높고 당류 함량은 낮춘 그런 건강한 그래놀라 제품인데요. 단 한 봉지 기준으로 단백질 23g, 식이섬유 22g, 당류 4.6g을 함유하고 있어서 다이어트나 식단 관리하시는 분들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요. 귀리, 아몬드, 호박씨, 해바라기씨, 건조 무화과, 호두, 캐슈넛, 현미, 치아씨드 등 9가지의 통곡물이 조화를 이루고 있어서 메이플 시럽으로 뭉쳐져 바삭한 식감을 제공합니다.